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날씨 진짜 더운 것 같아요. 엄청 덥죠? 여러분, 나 오늘도 옷 선택을 잘못했어. 파인 걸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입고 또 태풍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오지 않을까? 봐봐, 여러분. 이거 특가예요, 지금. 옷 받으셨어요? 내가 잘못 보낸 거 없죠? 잘 갔죠? 기다렸어요? 틱톡 켰어. 모르미님. 보십시오. 또 이렇게 벌려야 돼. 저번에도 옷을 잘못 선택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파인 거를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묶어버릴까? 이렇게 테이프로 묶을까?
오늘은 미팅 못 갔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윤수윤수님. 어서들 들어오세요. 여러분, 특가 아시죠?
오늘 좀 분위기가 안 좋아.
또 되게 좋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제가 두 번째거든요. 받아보신 분들이 너무 만족하셨고 그리고 다 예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가격도 실버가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비싼 거 아시죠? 실버가 금처럼 똑같이 가격이 올랐어요. 그래서 언니 목소리 좋아요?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찍게. <laughs> 한테 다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오늘 내기 쓰면 안 돼요. 되셨어요?
이거 까나?
자, 여러분 지금 비상이야, 여러분.
찜 바꿔달라고 해.
개수가 없어. 반지 너무 기대돼요. 봐봐, 여러분. 반지. 그러니까 반지부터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름이 뭐야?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완전 예쁜 거 많아요. 더 예쁜 거 더 많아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저번 시간에 아직도 여기 멈춤이에요, 여러분. 유튜브? 유튜브 아직도 멈춤인가요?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세요. 반지부터, 오케이.
그만
저번 시간에 이 지훈마님 여기 유튜브 지금 멈춤이에요? 유튜브 안 돼?
먹고 있어.
저번 시간에 이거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샀어요, 여러분. 여기 이거 팔찌. 이거 하트 되게 조금, 지금 멈춤 아니에요. 다행입니다. 이거 되게 인기가 많아서 서로 가져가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잘 나와요. 이게 또 다시 나왔어요, 여러분. 되게 귀여워요. 얘가 이어링하고 목걸이하고 팔찌랑 같이 세트예요, 여러분. 근데 따로따로, 실버 925 제품입니다. 근데 가격 너무 좋아, 여러분. 이거 그때 없어서 못 팔았어. 저는 없어서 귀걸이하고 팔찌만 샀다니까? 이렇게 여러분. 이거 제 거예요. 보이시죠? 이게 되게 귀여워요, 여러분. 실버 925 제품입니다. 이거 되게 귀엽거든요. 잘 안 보이죠? 아유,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이어링이 맞췄던 그때 이거 없어서 못 팔았잖아. 근데 이거 오늘 드디어 나왔어요. 세트로 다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하셔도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근데 요거는 세트로 같이 가셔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목걸이, 팔찌, 귀걸이. 귀걸이는 16,000원, 팔찌는 16,000원, 목걸이는 20,000원밖에 안 해. 다 합쳐도 여러분 32,000원, 52,000원이에요. 이거 다 가져가셔도. 따로따로 하셔도 돼요. 이거 얼른 주문해. 지금. <laughs> 있을 때 빨리 사요, 여러분. 근데 주문하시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이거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이거 되게 귀여워요. 되게 귀엽고, 그때 진짜 되게 다 품절, 품절, 품절이었단 말이야. 그때는 두 개밖에 안 됐었어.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여유롭게 주문하셔도 되고요. 근데 얘가 아시겠지만 주얼리가 좀 배송기간이 길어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작을 다 해야 되거든요. 제작을 다 해야 돼서 한 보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배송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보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름 생각하셔야 돼요. 주얼리 같은 경우는 다, 은친 같은 경우도 다 이게 실버 925 제품이에요. 실버 925 제품이고, 귀걸이도 따로 하셔도 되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팔찌만, 나는 팔찌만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팔찌가 16,000원, 여러분. 이게 요거 16,000원. 귀걸이도 16,000원. 목걸이는 20,000원밖에 안 해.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는 그냥 세트로. 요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이것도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세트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세트 5번 가볼까요? 요거 여러분. 요거 나는 세트로 하고 싶다. 세트로 하실 경우에는 32,000원. 배송비는 오늘 그냥 2,000원만 받을 거예요, 여러분. 배송비는 그냥 오늘만 2,000원이에요, 여러분. 주얼리는 합배 안 됩니다. 너무 좋죠. 배송비, 뱅글 팔찌도 있죠. 요거 세트로 빨리 가져가세요. 일단은 낱개로도 되는데 세트로 해서 20,000원에 52,000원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꼭 가져가십시오. 되게 예쁘고 귀여워요. 그래서 너만 사랑해님하고 바다라기님 일단 요거 캡처하셔서 뱅글 팔찌가 뱅글 팔찌가 아니라 요걸 해야 돼, 오늘. 실버랑 스와로브스키, 여러분. 오늘 이거 특가야, 특가. 완전 30,000원도 아니야. 실버에다가 스와로브스키예요, 여러분. 근데 색깔도 두 개야.
언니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색깔도 두 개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얼마게요, 여러분? 이거 오늘의 특가입니다. 35,000원에 판매했던 거를 비밀. 틱톡에서 해도 돼. 틱톡에서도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요거 필요하신 분 세트로 일단은 가져가실 분들은 락이 이거 캡처하셨죠? 그러면 이거 적을게요. 캡처하시고 지금 안녕하세요, 가을님. 라게님하고 너만 사랑해님 카톡 주세요. 바다라게 세트 너만 사랑해.
기필코 찾는다.
두 분 지금 가능하십니까?
아, 진짜 진심.
또 렉 걸리기 시작했어?
진심 이거 아니잖아?
캡 아직이야? 왜 자꾸 렉이 걸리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요거 카톡 어디에다 드려? 검색창에다가 여기 똑같이 따라해봐요. 무니야 라고 한번 검색해봐요. 완료. 네, 실버고요. 아예 그냥 와이파이 꺼버렸어요. 창은님, 조금 기다리면은 잘 될 것 같아. 와이파이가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 캡처. 너만 사랑해님 검색창에다가 무니아라고 치면은 핑크 티셔츠가 나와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캡처 다 되셨죠? 일단은 세트로.
내가 건전지를 너 보여주는 게 있었나?
완전 품절이었던 상품. 가격 이거 따로따로 해도 돼요, <laughs> 여러분 진짜. 따로따로 해도 되는데
미쳐 걸리겠네.
16,000원. 귀걸이 16,000원.
이
팔찌 16,000원. 아니 세트로 전체 다 해서 52,000원. 안 들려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안 돼요? 유튜브 안 됩니까? 답답해. 정말 미쳐버리겠다. 다 세트로 할 경우 세 가지. 안녕하세요. 팔찌, 귀걸이, 목걸이 세트로 할 경우는 52,000원이에요. 52,000원. 배송비는 오늘 2,000원만 받을 거예요, 여러분. 틱톡으로 왔어? 오늘 뭔가가 항상 이게 올 때마다 안 돼.
아니, 이쪽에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
팔찌 빼고 따로따로 이제 렉 걸려요.
아니면 언니 내가
들리죠? 이제 잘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기다리면 다 될 것 같아. 다 완전 완벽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쪽에 다시 올게요.
드롭 귀걸이 있을 것 같아. 드롭 귀걸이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따로따로 한번 가볼까요? 혹시 저처럼 팔찌만 하고 싶다. 여러분. 이거 팔찌만 하고 싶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렇게 예쁜 귀 팔찌 16,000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팔찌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6,000원이에요. 16,000원. 혹시 팔찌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실버 925 제품 16,000원입니다. 팔찌면은 팔찌라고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요거 그냥 세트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따로따로 하셔도 여러분. 따로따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유튜브가 계속 렉이 걸리면 저한테 좀 말 좀 주세요. 실버에다 금 도금된 것도 있고 진주도 있어요. 스와로브스키도 있고. 저기 유튜브 한번 껐다 킬까요? 유튜브 죄송한데 껐다 킬게요. 잠깐만요. 유튜브가 안 된다고 자꾸 하셔가지고.